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제 목소리 들리면 채팅창에 한번 남겨주세요. 목소리가 들리는지 확인이 되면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네요. 자, 일단 들리는 거로 생각하고 여러분들 오늘 매십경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그 우리은행 자소서 문항분석 라이브에 이어서 오늘 또 바로 보게 됐는데 오늘 매십경을 제가 지금 못 올려서 라이브로 빨리 하고 저도 지금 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 자영업자에 대한 대출 이슈가 굉장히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시겠지만 금융권에서 지금 대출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특히 자영업자들한테 있어서 이 대출이 주는 의미는 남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대출이 과연 왜 필요한 거고, 그리고 이 대출 중에서 지금 급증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현상들을 은행 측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게 지금 상황에서 좋은 건지 그런 내용들을 오늘 한번 볼 건데요. 신문기사 보면서 오늘 저하고 같이 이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기사는 저희 금포사 카페 가시면 기사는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여기에 그리고 제가 3월 4일 매십경 해서 여기에 금융권 이슈란에 그날 아무래도 당일날 한 내용들은 여기에 놓을 거니까 그거 보시고 지금 유튜브 설명 밑에 이 기사를 제가 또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늘 얘기할 저축은행의 자영업자 대출 급증, 이것들이 잠재 부실에 대한 이런 위험인데요. 뭐 내용 보면서 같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일반 이거는 1금융권이 아니라 저축은행이죠. 저축은행의 자영업자 대출이 지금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자영업자 대출? 오케이. 증가하는 거 지금 하나 여기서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뭘 알아야 될까요?
지금 잠재 부실 현실화가 위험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이 계속 늘어나는데 그게 이제 터져버릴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 위험이 될 수 있겠죠. 자, 근데 그 터지는 그 발생 구간이 모든 사람들이 다 터지느냐, 그것보다 자영업자 분들이 어떠한 이유로 이 뇌관이 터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영업자, 저축은행 이 두 가지의 카테고리에 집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1금융권의 자소서를 작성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1금융권에서도 기업금융이나 가계금융에 여신을 하게 될 텐데 거기 있어서 자영업자의 카테고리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돼요. 이렇게 대상을 세분화하고 특정화시켜서 우리가 신문기사를 읽거나 내용을 좀 더 깊하게 들어간다면 이 내용 전반적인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왜? 자영업자가 지금 왜 힘든지, 자영업자에게 필요한 게 뭔지, 그럼 그 필요한 금융상품 중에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뭔지, 그게 뭐예요? 그게 지금 기업 포인트를 찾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사의 헤드라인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2018년에서 2021년까지 여러분 국내 저축은행 연도별 개인 사업자 대출 현황이에요. 개인 사업자. 2018년도에 건수 와 26만 5천 건. 이거 얼마예요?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와 13조. 그런데 2019년도에도 비슷했죠? 2020년도에도 여러분 비슷했어요. 근데 2021년도 어떻게 됐어요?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지금. 한 6조 정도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아, 요때 지금 이슈가 발생됐잖아요, 우리 코로나 이슈가. 자, 이때에서 이때로 넘어가면서 6조라는 대출 금액이 이제 늘었는데 특히나 사업자분들이 여기에서 아, 힘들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죠. 그렇죠? 자, 지난해 저축은행의 개인 사업자 대출이 1년 새 6조 원 가량 늘었다는 것으로 집계됐다. 우리는 이 팩트를 머릿속에 하나는 집어넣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숫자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공부를 할 때 우리 막 어렵게 할 수 있잖아요. 막 달달달 외우고. 그렇게 너무 어렵게 하면 얼마 오래 못해요. 그러니까 오늘 이 기사를 보고 저축은행 개인사업자 대출 키워드 머릿속에 딱딱 집어넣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동하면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아, 저축은행에서 개인사업자들이 대출을 많이 받았구나. 딱 그리고 되새김을 한번 해보는 거죠. 아, 얼마? 2018년도부터 계속 한 13조 정도야. 근데 2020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와 19조, 6조 원이나 늘었네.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이 하나만 잡는 거예요. 하나. 너무 많은 거 하려고 하지 뭐. 그럼 이 하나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면접장에 갔을 때 그리고 PT 면접을 볼 때 이럴 때 객관화된 데이터를 얘기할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돼요. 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면접 가는 분들은 이 친구가 지금 숫자를 알고 있네. 그러니까 모든 숫자를 여러분 다 외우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뢰성을 갖겠나요? 안 갖겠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식적인 측면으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친구가 적어도 은행 산업에 관심이 있구나.
우리 은행에 지금 뭔가 오기 위해서 관련된 산업에 공부를 하는구나. 그거 정도는 느낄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러한 측면으로 확인해보면 좋고. 자, 3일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강민국 국민의힘 의원이 금융감독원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아무튼 늘어났다는 거예요. 자, 2018년에서 2020년까지만 해도 13조 원대의 등락을 이어나갔지만 지난해에 늘었다. 결국 포인트는 뭐다? 2021년에 엄청나게 증가했다. 그때 개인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 힘들다 아닙니다? 힘들다. 힘들기 때문에 돈을 빌린다 안 빌린다? 빌린다. 그런데 저축은행에서 빌렸잖아요. 저축은행에서. 그럼 개인 사업자 하시는 분들이 뭐예요? 신용 점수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물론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가 상식선에서 만약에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1금융권, 2금융권이 있으면 먼저 내가 그 조건이 되면은 여러분 어디부터 먼저 가겠나요? 1금융권 먼저 가요, 대부분. 근데 가끔 가다가 이게 뒤집히는 역전금리 현상이 일어나기도 해요. 저축은행 2금융권인데 1금융권보다 여신금리가 싼 그 시기가 있다니까요. 근데 그거는 되게 특별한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과 대부분의 이 금융상품의 구조는 뭐다? 1금융권으로 이런 상황에 가는 게 좋다. 하지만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분들이 힘들고 그 힘듦으로 인해서 신용 점수도 그렇게 막 좋지 않았을 거다. 그래서 저축은행으로 몰려갔을 거고 그에 의한 영향으로 저축은행의 대출이 약 6조 원 정도 늘었다. 엄청난 금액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같은 기간 시중은행에서는 개인 사업자 대출이 10% 증가한 반면 저축은행 증가율이 크게 늘었다. 그러니까 일반 시중은행 대비해서 쭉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늘었을까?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난해 개인 사업자 대출 규모가 가장 큰 저축은행은 어디예요? 오케이. 여러분, <laughs> 오케이. 오케이저축은행. 와, OK저축은행이 88,216건이래요. 대출 잔액이 2조 5,580억 원. 와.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1금융권을 작성하시면서 이제 혹시나 2금융권 쓰려고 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아, 나 저 2금융권 안 써요. 저 1금융권만 갈 거예요. 그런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타겟이 무조건 1금융권이라고 하더라도요. 자소서는요. 저축은행 거 써보세요. 자소서 내가 더 쓴다고 해서 나한테 손해되는 거는 저는 단 한 가지도 없다고 생각해요. 왜? 연습을 해봐야죠. 연습을 해봐야지 내가 원하는 타겟 기업에 갈 때 훨씬 더 내가 자연스럽고 훨씬 더 임팩트 있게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든 간에 금융산업이잖아요. 금융산업의 흐름은 비슷하다니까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제. 제가 매십경에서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예요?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근데 그 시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있고 대상에 따라서 달라지는 포인트들이 있는 것뿐이지 이 금융 환경의 시스템은 거의 다 비슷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있어서 새로운 것들이 지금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 거죠. 기존의 파이는 대부분 비슷한 거에서 돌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저축은행에 대한 이슈를 알면 내가 지금 1금융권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그 기업 포인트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몇 년 전부터 저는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 기업 포인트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기업 포인트가 지금 안 나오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다. 좀 잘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거를 내가 지금 자소서 쓰는 기간에 지금 막 머리를 쥐어 짜내. 한 뭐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머리를 쥐어 짜낸다고 해서 이 기업 포인트가 빨리 나올까요? 시간을 투자한 만큼? 절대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느냐? 이 기업 포인트라는 거는 결국 오늘도 보세요. 오늘 기사가 가계사업자, 개인사업자, 그 다음에 가계부채에 대한 이슈잖아요. 그럼 이걸 갖고 내가 1금융권에 갈 건지 2금융권에 갈 건지에 따른 기업 포인트를 잡는 게 목적이겠죠. 근데 이걸 잡으려고 이 기사를 어거지로 읽고 집어넣는다? 절대 안 되죠. 이 기사를 하루 읽고 그 다음날 읽고 일주일 뒤에 읽고 30일 뒤에 읽고 두 달 정도 연습하면 할 때마다 기업 포인트에 대한 구체화가 분명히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마음이 급하고 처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자소서 문항에서 자꾸 기업 포인트, 기업 포인트 넣어라 하니까 내 마음이 답답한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그렇고요. 옆에 친구들도 그렇고요. 똑같아요. 다 기업 포인트 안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 걸 하되 지금 이번에 자소서를 쓰면서 한번 느껴봐야 될 건 뭐냐면 아, 이런 식의 방향으로는 내가 원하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가 없겠구나. 자, 조금 더 내가 이러한 기사들을 읽어보면서 생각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실행을 해보자 하면서 오늘부터 이렇게 오피니언 작성하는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이 기업 포인트는 절대 한 번에 나오지 않고 이거를 뭐 한 번에 알려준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게 안 나오면 여러분들이 과거에 했던 과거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했는지에 대한 결과예요, 이게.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그러한 생각을 해주시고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기사에서 이런 기업 포인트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 자, 다시 볼게요. 이건 제가 그냥 방법만 알려드린 거예요, 여러분. 자, 저축은행이죠. 그 다음에 자영업자죠. 대출이 늘어나서 지금 뇌관이 이제 터질 것 같은 그런 이제 심각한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개인금융을 지원했느냐, 기업금융을 지원했느냐, WM, 뭐, 요 세부 직무를 어디에 지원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내가 이러한 것들이 기업금융을 지원했어. 그럼 결국 내가 해야 될 역할, 뭘 할 수 있어요? 대출 부실을 더 높여서 큰 문제를 만들기 전에 오시는 고객들에 대한 뭘 하면 좋을까요? 대출해줄 때 그 기업의 재정 상태, 그 다음에 그 기업들이 갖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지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꼼꼼하고 정확하고 객관적이게 분석해서 그 고객들한테 무리한 대출이 나가지 않고, 그렇게 무리한 대출이 나가지 않음으로써 어떻게 돼요? 고객한테는 어느 정도 일정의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순기능의 역할을 하는 거고, 기업 입장에서도 너무나 큰 리스크를 갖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이게 지금 뭐 엄청난 큰 기업 포인트는 아니지만 오늘 이 이슈를 갖고 내가 개인금융일 때, 기업금융일 때, WM일 때 그 상황에 맞춰서 한 번씩 그냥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기업 포인트는 나올 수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작은 생각을 조금 조금씩 해 가다 보면 거기에 여러분들이 살을 이제 붙일 수 있는 힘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결국 저축은행 대출이 지금 매년 여러분 증가되고 있다는 것은 시중은행 문턱을 못 넘는 중저신용자 등을 위한 어려운 서민들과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다. 저는 또 이 기사, 이 내용을 보면서 이걸 느꼈어요. 오케이. 자, 결국 그러면 저축은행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중저신용자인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신용 점수가 그렇게 좋지 않거나 어려운 서민들이 대부분일 거니까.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기업 포인트를 자꾸 이 T 포인트를 억지로 연결시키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자, 이걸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아, 그러면 중신용자분들과 저신용자분들을 위한 어떠한 다른 금융상품을 순기능할 수 있는 이러한 금융상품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게 기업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그냥 이거는 하나의 그냥 예시를 들어주는 거지만, 그리고 중신용자분들과 저신용자분들은 신용 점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신용관리하는 시스템을 한번 어떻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럼 이런 신용관리하는 시스템이 지금 은행별로 다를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요즘에 플랫폼 기업도 그렇고 인터넷 뱅킹 은행도 이런 신용관리나 이런 것들 하잖아요. 그럼 그런 데는 어떻게 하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지금 지원하는 은행은 이런 관리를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계속 생각을 확장해 나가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게 안 나오는 게 너무나 정상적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내용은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코로나 장기화에 따른 생계형 자금 수요로 인해 대출이 증가한 것을 입증한다. 제가 아까 얘기한 거 그대로예요. 그러면서 코로나와 경기 부진이 장기화될 경우 취약 차주를 중심으로 연체율 상승 등 잠재 위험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은행 입장에서 대출이 막 엄청나게 여러분 많이 증가되는 것만 은행 입장에서 좋다고 생각할까요? 아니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왜? 이게 터질 수가 있거든요. 한 번에 팡 터지면 은행은 훨씬 더 그것보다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기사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봤으면 좋겠고요. 기사 하나만 더 보고 오늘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잠시만요. 자, 두 번째 기사는 토스뱅크 대출 시장 안착에 대한 얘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이 토스뱅크 대출 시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거 굉장히 여러분 이슈죠. 왜냐? 지금 대출 시장이 계속 중요한데 야, 이거 토스까지 들어왔어. 그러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경쟁사가 지금 느는 거예요. 시중은행들 입장에서 보면은 야, 그 파이 원래 우리 거였잖아. 근데 니네 왜 그러냐 진짜. 아, 진짜 안 그래도 우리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되는 시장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제가 여기 기사를 보면은 같은 이 대출에 대한 얘기 나오고 또 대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시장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 위에 기사도 중저신용자에 대한 얘기 나왔죠. 근데 지금 또 중저신용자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연계성 있게 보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자, 토스뱅크 대출 시장 안착, 중저신용자도 잡았다. 영업 개시 2달 만에 신용대출 뭐예요? 1.4조 취급을 했대요. 와, 엄청 많이 했네요. 그러니까 지금 시중은행들이 여러분 비대면 강조하는 이유가 지금 <laughs> 이것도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토스뱅크 같은 데가 엄청나거든요. 나중에 되면 고객들 다 뺏길 수 있어요, 진짜. 다 뺏기지만 않겠지만. 자, 토스뱅크가 올해 영업을 재개한 2달 동안 1조 4,131억 원 대출을 취급한 것으로 집계됐대요. 1조 4,130억 원 엄청나게 큰 금액이겠죠. 주요 시중은행들의 가계 신용대출 취급액이 줄어든 틈을 노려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모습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대출 시장은 일반적으로 1금융권 시중은행들이 지금 정부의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가계대출을 지금 거의 못 해주고 있잖아요. 약간, 약간 해주는데 그건 거의 미미한 거죠. 그리고 한도도 금방 소진돼. 그런데 그걸로 은행들은 돈을 벌어야 되는데 지금 돈을 못 벌잖아. 왜? 정부에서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눈치를 보면서 그 일반 시중은행들은 지금 기업 대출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 지금 토스뱅크는 취지 자체가 달라요. 인터넷 뱅킹과 그 일반 시중은행의 그 설립 목적 자체가 다르잖아요. 자, 그런데 이 토스는 지금 그러한 틈을 타갖고 시장 점유율 MS 확보를 지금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특히 새로 유입된 고객 중 30%가량을 중저신용자로 채우는데 성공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전 기사에서 조금 전에 우리 설명했잖아요. 지금 저축은행이 부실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예를 들어서 뭐 부실되면 안 되겠지만 그런 위험이 지금 높다는 거잖아요. 왜? 저축은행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대상이 지금요 중저신용자 분들이기 때문에. 그쵸? 자, 그런 분들이 지금 이금융권의 대출을 많이 이용하는데 새로 토스로 많이 유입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들이 왜 토스로 많이 이동했을까? 자, 그러면 저축은행 입장에서도 본다면 뭐야, 우리 고객 뺏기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나중에 저축은행 면접이라든가 그 뭐 자소서를 쓸 때도 그 은행의 해당 당면 과제, 그 다음에 발전 방향, 기여 방향 그런 거 쓸 때도 이런 거랑 연계시켜서 보면 되는 거죠. 왜냐, 저축은행은 지금 있는 고객을 빨리빨리 해서 수익을 더 늘려야 되는데 우리 고객이 다 토스로 가네? 왜 토스로 가? 중저신용자가 지금 많이 똑같은 포지션을 갖고 이동을 하는 거죠. 그럼 토스 입장에서는 뭐예요? 그 중저신용자에 대한 마켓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터넷 전문은행의 최대 목표치인 중저신용자 대출 확대에 안착했다는 평가다. 그럼 토스는 왜 중저신용자를 타겟으로 해요? 원래 인터넷 전문은행의 목표가 이거니까, 타겟이 이거니까. 그럼 타겟이 겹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금융권하고. 그렇죠? 우리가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와 동시에 토스뱅크의 모태인 토스 안에 뱅킹 앱을 탑재하는 one app 전략을 역시 성공한 모양새다. One app. 요즘에 다 one app으로 지금 가잖아요. 그렇게 앱이 많았던 국민은행도 지금 다 통합하고 있는 추세고요, 여러분. 일평균 방문 고객 수가 주요 은행들에 비해 많은 것으로 집계되면서 토스 사용자가 뱅킹 앱을 사용하는 선순환 구조가 성립된 것으로 보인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봐도 토스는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은행들 쉬는 사이에 토스뱅크는 날았다. 자, 지난 2월 말 기준 토스뱅크가 취급한 가계 신용대출 잔액은 약 2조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숫자를 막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반복으로 여러분 한번 외워보려고 한번 하세요. 자, 여기서 퀴즈. 아까 조금 전에 저축은행 대출, 가계대출, 개인사업자 가계대출이 상승했다고 했잖아요. 2018년부터 2020년까지 계속적으로 상승해서 조금 조금씩. 근데 2020년에서 2021년에 약 몇 조가 늘었다고 했죠? 이거 제가 오늘은 채팅창에 시간이 없으니까 안 쓰게 하는데 한번 답해보세요, 여러분. 6조, 6조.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한 번에 확 늘었잖아. 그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쭉 개인사업자 그 대출이, 가계대출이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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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했는데 2020에서 2021년에 6조가 확 늘었어. 그럼 이런 수치 정도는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좋다. 오늘 이거 한번 반복하세요. 자, 그런데 토스는 2월 말 기준 토스뱅크가 취급한 가계 신용대출 잔액이 약 2조다. 그러니까 그 금액의 그 느낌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뭐 기사에서 조, 억 나오면 우리가 사실 감이 없잖아요. 그러면 상대성으로 그 수치를 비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숫자에 대한 내용들을 알면 괜찮을 수 있다. 자, 지난해 10월 출범한 토스뱅크가 12월까지 취급한 가계대출이 5,315억이라는 것을 고려하면 2개월 만에 1조 이렇게 4천억을 취급한 거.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숫자에 대한 상대성 비교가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이 약 2조라는 금액이 큰 금액인지 작은 금액인지. 큰 금액이죠. 왜? 지난해 10월에 출범해서 이렇게 한 2개월 동안 한 금액이 약 5천억이었으니까. 자, 특히 차주별 DSR 규제 도입, 가계부채 총량 관리 등의 영향으로 주요 시중은행의 가계 신용대출 잔액이 줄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토스뱅크가 대출 시장에서 선전했다는 분석이다. 자, 뭐냐면 이거 말을 되게 어렵게 했는데 결국 지금 시중은행들이 지금 옥죄고 있잖아요. 그 옥죄는 이게 뭐냐? 차주별 DSR 규제를 도입하기 때문에 대출을 더 이상 못 해준다는 거다. 그다음에 가계부채에 대해서 총량을 관리하기 때문에 더 이상 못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 시중은행의 틈을 파고 들어가서 토스가 그 MS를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자, 지난해 12월 말 기준 5대 은행의 가계 신용대출 잔액이 약 709조. 이후 신규 대출 취급이 중단되면서 이들 은행의 가계 신용대출 잔액이 약 이렇게 줄었다는 거다. 자, 주요 시중은행 가계 신용대출이 줄어든 만큼 어디로 갔다? 토스뱅크 대출 잔액이 늘어났다. 그만큼 토스뱅크가 시장에 지금 잘 침투했다는 얘기죠. 근데 단순하게 대출량만을 늘린 게 아니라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중저신용자 대출 비중을 상당 수준 유지할 수 있는 점도 주목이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중저신용자 타겟, 여러분들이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토스도 뭐 예를 들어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직을 만약에 준비하시는 분들도 공고가 나오면 바로 가야 되는데 지금 토스가 추구하는 방향이 목적이 일반 시중은행과 다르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자, 토스뱅크 측은 신규 취급 대출 차주 중 31%가 중저신용자. 이게 타깃이라고 토스는. 그러면 이금융권은 바짝 긴장해야 돼요, 지금. 왜? 나의 고객들이 뺏길 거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뺏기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들한테 맞는 뭘 제공을 해줄 거잖아요. 그게 기업 포인트예요. 그걸 찾는 거예요. 근데 그거 책상에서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찾을 수 있다? 있지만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 지난해 금융당국은 인터넷 전문 은행들에게 가계 신용대출 중 중저신용자 대출 비중을 20% 이상 확대할 것을 주문했다. 자, 인터넷 은행의 설립 목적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맞춰서 토스뱅크가 지금 잘 따라가고 있고 그 시장에 잘 지금 침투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에 K뱅크, 카카오뱅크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이를 위해 전사적인 역량을 집중해왔지만 목표였던 20%는 채우지 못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보면서 뭘 알 수 있다? 아, 오케이. K뱅크, 카카오뱅크보다 토스가 현재 훨씬 더 잘하고 있네. 토스 경쟁사가 있지만 그래도 토스는 계속 선전을 하고 있다. 그럼 토스만의 강점이겠죠. 여러분들이 토스의 공고가 나오면 지원할 때 이러한 점도 강점을 얘기해도 됩니다. 이해되시죠? K뱅크와 카카오뱅크는 이미 5년 전 출범해 중저신용자 대출 비중의 모수가 전체 어쩌고저쩌고. 자, 넘어갈게요.
그래서 금융 슈퍼앱 전략도 통했다는 거예요. 토스뱅크는 출범 이전부터 새로운 모바일 뱅킹을 출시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거 출시한 게 아니라 뭐예요? 기존 간편 송금 앱, 우리가 자주 쓰는 이 토스 안에 뱅킹을 그냥 넣은 거죠. 그래서 금융 슈퍼 앱으로 전략을 펼쳤고, 고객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하나의 금융 플랫폼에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한다는 이유다. 근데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하나. 이거는 편하잖아요. 일단 여러분 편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중은행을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기업 포인트 해결 방안 그런 거 쓰라고 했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우리은행 이번 당면 과제를 둘 때 우리은행도 지금 모바일에 대한 이슈가 있겠죠, 분명히. 그러면 우리은뱅크에 대해서 내가 사용을 해보고 타은행에 대해서 사용을 해보면서 그런 장단점들을 스스로 분석해보면서 내가 사용했을 때 편한 점들, 그 다음에 내 주변 사람들한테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것들을 이렇게 바꾸면 어떠한 효과가 날 것 같다. 그런 것도 기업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아무튼 슈퍼 앱의 이러한 장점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토스뱅크가 지금 영역을 또 넓히고 있다는 거예요. 개인 신용대출 시장은 주요 시중은행들은 문턱을 대폭 높였고, 경쟁사인 카카오뱅크는 중저신용자 대출 비중 확대를 위해서 고신용자에 대한 대출 취급을 중단한 만큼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토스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은행 관계자는 영업을 시작한 지 1년도 안 된 토스뱅크는 가계부채 총량 관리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게 대출을 늘릴 수 있어서 이게 훨씬 더 장점이라는 거죠. 토스만의. 그러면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중저신용자야. 근데 가계대출이 필요해. 그러면 어디로 가겠어요, 여러분? 그럼 어디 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조건에 저축은행 갔어요. 그거보다 토스 가면 금리도 좀 더 쌀 수도 있겠고 대출이 안 되는 사람도 조금 더 유연성이 크겠죠. 왜? 왜? 다른 은행들은 이미 대출이 많이 나가고 있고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될 수 있어서 똑같은 상황에서 안 해줄 수 있어요. 여러분 대출이라는 것도 이 상품도 종류가 워낙 많고요. 내가 조건이 이러한 일정 조건이라고 해서 모든 은행이 다 똑같이 나한테 조건을 제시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대출도 같은 은행이더라도요. 지점별로 금리 다 달라요. 조건 다 다르다고요. 그리고 지점장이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금리도 폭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 이런 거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시면서. 자, 그래서 아무튼 이러한 지금 이슈를 오늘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매십경 제가 이제 한번 봤는데요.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도 공부 한번 잘 해보시고요. 만약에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 제가 지금 매십경을 다시 계속 이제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들을 시청해보시고 여러분들 공부를 하세요. 여러분들 공부를 해서 댓글로 여러분들 공부한 그 summary 한번 해보시고 opinion 해보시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를 시간이 나면 그거를 말하는 연습을 해본다. 그럼 그게 면접을 준비하는 것도 된다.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여러분 지금 이른 아침에 제가 다시 매십경을 시작했는데 이번 주 한 주 고생하셨고 다음 주에 힘내서.